선생님, 제가 저번에 알아보라 했던 거 공부하셨어요?
음, 음, 아, 어, 어떤 거?
엊그저께 선생님이 데이트 계속 모르셔가지고 이거는 제가 꼭 공부해오라고 했잖아요.
아, 아, 제가 삼 일째 계속 출근 중이어가지고 오프 때 하려고 했습니다.
뭐 데이트가 끝나고 간단한 거니까 저 금방 알아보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퇴근은 일이 끝났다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프 때 하려고 했는데 워라밸은 제가 챙겨야죠.
선생님 이제 병동일 어느 정도 좀 적응되셨으니까 이제 혼자 나오셔가지고 물품 카운트 정도는 하실 수 있겠죠?
아, 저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럼 혹시 얼마나 일찍 나와야 할까요?
뭐 저 때는 뭐 한 시간 정도 그냥 나와서 했던 것 같아요.
아, 한 시간? 그러면 혹시 이게 오버타임 시간의 근로수당으로 쳐주시는 게 맞을까요?
선생님 이거 일 다 끝낸 거 맞아요?
네, 다 끝난 거 맞습니다. 어, 근데 근무 시간보다 벌써 이십이 분이나 지나서 제가 혹시 이걸 반올림해서 삼십 분으로 오버타임을 넣어도 괜찮을까요?
왜요?
어, 어차피 병원에서 주는 돈인데 이걸 안 챙기면 바보가 아닐까요? 넣어도 되겠죠? 괜찮겠죠? 넣어도 되겠죠? 꼰대세요?
와, 씨, 꿈이었다. 와, 다행이다.